아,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그동안 다른 나라 이야기를 많이 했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우리나라 어, 조선시대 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네. 아, 돈이요?
예, 국사 시간에 배우셨을 텐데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화폐 그러면 떠오르는 이름이 있죠.
네. 딱 상평통보.
그렇죠.
네.
상평통보. 동그란데 가운데 네모난, 예, 이, 그렇습니다.
네모나게. 엽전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그죠?
그래서 이 상평통보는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숙종 사 년 천육백칠십팔 년부터 이제 유통된 화폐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평이라는 말은 이제 상시평준이라는 말의 준말이죠. 그래서 이제 물가 안정을 도모하려는 의도가 반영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조선왕조실록 같은 이제 공문서에 보면 이 상평통보는 이제 동전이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음.
민간에서는 엽전 이렇게 불렀습니다.
음. 아니 그런데 상평통보라는 이름이 떡하니 있는데 민간인들은 왜 엽전 몇 단냥 뭐 이런 거 <laughs> 왜 한가 왜 엽전이라고 했을까요?
예. <laughs> 이 몇 가지 썰이 있어요. 썰이 있는데 이 엽이라는 이제 한자, 이 글자는 이제 한자로 보면 이제 나뭇잎을 뜻하는 이제 글자죠.
네.
옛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엽차 뭐 이런 말 있었죠.
음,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엽전이라는 말은 이제 나뭇잎 돈이다라는 뜻이죠. 따지고 보면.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옛날에는 돈을 세는 단위가 이제 잎, 니에다가 니읍, 저 피읍 받침이었다고 그래요.
어. 어.
근데 이제 이 잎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나뭇잎을 뜻하는 옛말이었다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한자로 바꾸다 보니까 엽전 이렇게 됐다.
아.
이제 이렇게 이야기 되는 거죠.
어, 몇 입이라도 더 줍쇼. 뭐 이렇게 옛날 드라마 보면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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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그런 말도 있고요. 이거보다는 저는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이 상평통보를 만드는 주물 이제 부어가지고 녹인 이제 구리를 부어서 이제 만드는 주물이 틀이 있는데 이게 나뭇가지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꼭 돈에 이렇게 돈나, 돈나무처럼 보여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지에 생긴 잎처럼 생겨서 이것을 이제 엽전이라 불렀다.
네.
어, 이런 설도 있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평통보라는 게 아까 숙종 때라고 하셨나요?
네.
숙종 사 년 때 만들어졌다라고 하셨는데, 근데 그때는 조선이 건국된 한참 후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럼 그전에는 그러면은 화폐가 없었단 얘기예요?
결론부터 말하면 뭐 몇 번 시도는 했지만 실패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어.
그러니까 조선이 건국한 이래 몇 번 화폐를 어, 발행하려는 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시도는 이제 태종, 태종 시절에 이제 종이돈이라고 하는 이제 저화라는 돈을 이제 발행하기도 했는데 제대로 이제 유통이 되지 않았고요.
음. 네.
세종, 우리가 잘 아는 세종대왕 시절에는 이제 동전을 이제 만들어서 발행하기도 했는데 또 제대로 유통되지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은 국가가 발행했던 이제 이런 돈보다는 이제 면포, 예, 배 짰던 천, 예, 그다음에 쌀 이런 걸 더 선호했던 거죠.
어. 딱 보이는 거. 음. 근데 쌀이나 면포 같은 경우는 무겁잖아요.
그렇죠.
예, 많이 돈을 많이 벌었다의 개념으로 집에 탁 들고 가려면 너무 무거웠을 텐데 이거 화폐가 더 편리했을 것 같은데 왜 잘 안 됐을까요?
예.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화폐의 가치에 대해서 이게 과연 가치가 있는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 신뢰를 못 받았기 때문입니다.
음.
그 이야기를 하려면 시간을 좀 이제 거슬러 올라가 봐야 되는데, 이 조선 전기 시대는 뭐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특, 특징이 있습니다만 상업이 이제 발전하지 못한 시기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네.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면 이건 좀 이상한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그 이전에 고려 시대는 이제 뭐 일본을 비롯해서 뭐 이제 원나라, 이제 몽골 제국이죠.
음. 네.
어, 이런 나라를 통해 가지고 멀리 중동 지역까지 교역을 활발하게 했었죠.
어, 맞다.
예.
아니, 듣고 보니까 좀 어색하긴 하네요. 뭔가 그 사이에 뭐 어떤 일이 벌어졌었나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려 같은 경우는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몽골과 이제 치열하게 싸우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서 몽골의 이제 우위를 이제 인정하면서 사실은 이제 많은 혜택을 받죠.
음.
그래서 원나라는 이제 몽골이 만든 이제 원나라 같은 경우는 세계적인 제국이었기 때문에 실크로드를 비롯한 어, 전 세계 교역망을 장악하는 이제 그런 나라였고, 상업 활동을 적극적으로 장려하던 이제 그런 나라였어요. 상업 활동을 열심히 해서 세금을 열심히 내라 라고 했던 거죠.
네.
그래서 고려 역시 이런 무역 체계를 통해서 많은 이익을 이제 보고 있었는데, 원나라가 망하고 그 다음에 명나라가 등장하면서 이러한 교역 체계는 이제 큰 위기를 이제 겪게 됩니다.
네. 어, 원나라하고 명나라하고 어떤 차이가 있었길래 그래요?
그러니까 명나라는 이 원나라가 했던 건 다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원나라가 열심히 했던 대외 교역이라든지 상업 활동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었어요. 그래서 명나라는 이제 농업을 기반으로 하는 자급자족 사회를 이제 이상으로 생각을 했던 이제 그런 나라였어요.
네.
이 상업 활동으로 인해서 이제 부의 편중, 그다음에 양극화 이런 것들이 나타나서 사람들이 살기 어려웠던 기억이 너무 생생했기 때문에 어, 이런 걸 하지 말고 우리 농사나 짓자라고 했던 거죠.
네.
그래서 세계 최대의 국가였던 이제 중국이 이런 식으로 확 변해버리니까 세계 무역은 한순간에 이제 붕괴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예나 지금이나 중국은 굉장히 큰 시장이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요즘으로 따지면 갑자기 수출이 이제 안 되는 이제 이런 상황을 이제 맞닥뜨리게 된 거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 당시에도 타격이 굉장히 컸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려가 망하기 전에 벌써 이제 원나라하고 명나라하고 이제 바꾸기 시작했죠.
음, 네.
거기다가 이제 고려 말기에 보면 홍건적, 뭐 왜구 이런 이제 남쪽 북쪽에서 계속 여러 가지 이제 군사적인 문제들이 생겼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국방비 지출도 늘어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이걸 견디지 못하다가 이제 망하고 이제 조선이 건국이 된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조선을 만든 사람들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상업을 중심에 놓고 있던 고려가 어떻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려워졌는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이 중국의 새로운 나라, 명나라처럼 상업보다는 농업을 중심에 놓고 살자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네. 음. 어.
그래서 농업이니까 기본적으로 자급자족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굳이 뭐 화폐를 중심으로 놓고 여기에 따라서 움직일 이제 이러한 사회를 만들 필요는 없었던 거죠.
어. 네. 그래도 박사님께서 조선에서도 몇 차례 화폐를 만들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잘 안 됐다라고 하신 거잖아요.
예.
그럼 왜 그런 시도를 했을까요?
그러니까 옛날 국가들은 이제 화폐를 독점적으로 만들었죠. 이렇게 화폐를 독점적으로 만들다 보면 국가가 이제 좀 어려운 말로 주조 차익, 영어로는 뭐 seignioriage라고 하는 그런 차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둘 다 어려운데요. 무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화폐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뭐 비용, 재료비와 인건비를 합해서 일이다.
음.
근데 실제 유통될 때는 이거를 나라가 자, 십 원에 거래해라 라고 하면 국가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구라는 금액을 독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laughs> 네. 음.
돈을 찍어내면 나라는 더 돈을 가만히 앉아서 버는.
그쵸.
네.
지금 거의 뭐 수익률이 구 할 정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가정을 맞추면 이제 구할이 되는 거죠.
야, 돈 찍어내면 수익이 구 할이면 거의 뭐 마술에 가까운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마술입니다.
네.
마술인데 이렇게 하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죠. 이 그 화폐를 믿어줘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인정해 주고 스 신뢰를 바탕으로 써 줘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국가가 만든 저 화폐는 십이라는 가치를 가지고 있어 라고 다들 인정을 해야 국가가 이런 주조 차익, 뭐 seignioriage를 이제 얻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민간에서 보기에 아, 저 화폐는 저런 가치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하면 외면하는 거죠. 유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화폐는 사용되지 않는 거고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많은 국가들이 이제 이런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금 또는 은으로 이제 화폐를 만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음. 그냥 그거 자체만으로도 이미 금과 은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하. 그런데 태종시대에 만들었던 돈은 아까 지폐라고 하셨죠?
예.
그럼 그때부터 금과 은으로 만들면 되지 않았을까요?
이게 또 역사의 또 슬픈 또 한 장면인데요. 이 조선은 건국 이래 계속 명나라로부터 많은 의심을 이제 받고 있었어요.
음.
너희들 정말 우리를 따르는 거 맞아? 막 이런 명, 이제 의심을 받고 있다 보니까 이 명나라는 조선에 대해서 어, 되게 무리한 조공품을 많이 바치도록 이제 요구를 했었습니다.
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금, 은이었어요. 그래서 명나라에 이걸 매년 할당된 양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돈을 만들 만큼 남아있는 게 별로 없었던 거죠.
네.
그러면 이제 보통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그러면 금, 은이 없으면 동.
구리, 철 이런 걸로 만들어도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걸 사용하기에도 좀 문제가 있었어요.
왜 사용을 못 해요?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제 왜구의 활동이 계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맞서 싸우려고 그러면은 각종 화포, 뭐 그다음에 창, 칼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금속 자원을 돈 만드는 데 쓸 수가 없었던 거죠.
아. 음.
그래서 그나마 좀 여유가 있던 종이를 가지고 이제 돈을 만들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처음 발행할 때는 이 종이돈의 가치는 쌀 두 말 또는 면포 한 필하고 같다라고 책정을 해서 이제 돈을 만들어서 유통을 시키기 시작을 했는데 금방 이 화폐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야, 흥미진진한데 이게 뭐 왜 그랬을까요?
이 종이돈은 그 자체로는 가치가 없잖아요.
네.
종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런 지폐를 발행하려면 거기에 상응하는 담보물이 사실 있어야 돼요.
뭐 금이나 은 이런 거 해 주면 그렇죠.
창고, 그렇죠. 창고에 쌓아놓고 이거 대신 이제 지폐를 발행한다.
음.
그래서 뭐 일단은 편하게 종이를 쓰지만 갖고 오면 금으로 바꿔줄게.
음.
이래야 사람들이 이제 믿고 쓰겠죠. 그런데 조선의 상황은 이제 그렇지 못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금과 은이 없었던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니 이 종이 쪼가리를 받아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
나중에 안 바꿔줄지도 모르잖아. 뭐 이런 생각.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가치가 확실한 현물, 뭐 쌀, 면포 이런 거는 내가 주고받으면 내가 다 쓸 수 있으니까 이게 더 신뢰가 있는 거죠.
음. 음.
뭐 어떻게 보면 또 국가 자체가 조선이라는 나라 자체가 이제 여러 가지 세금을 낼 때 쌀 또는 특산물 또는 면포 이런 현물로 받는데
때는 또 발행할 때는 종이돈으로 발행하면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예. 뭔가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종이돈을 다들 이제 기피했던 거죠.
어. 그러네요. 박사님과 제가 그 시대에 살았어도 '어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라고 <laughs> 생각했을 것 같은데 지금 박사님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까 자꾸 아까부터 떠올랐던 게 뭐냐면 가상화폐 코인, 요즘 코인 시장이 떠오르면서 이 코인의 가치를 많은 사람들이 신뢰하고 인정해 주고 약속하고 쓰는 거잖아요.
예. 예. 코인. <laughs> 네. 그렇죠.
아 자꾸 코인이 떠오르네요. 음 그럼 태종 때 발행한 지폐는 이래서 실패를 했다면 세종 때 발행했다는 그 동전, 어 동전은 왠지 잘 됐을 것 같은데 왜 실패했어요?
네. 그러니까 동전은 이제 구리로 만들었으니까 일단 자체의 가치가 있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당시에 보면 이 쌀 한 되에 구리 이제 구 점 칠 푼 정도로 이제 거래되고 있었는데 쌀 한 되에 구리 한 일 푼, 그러니까 쌀과 구리를 이제 동일하게 놓고 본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돈의 가치를 너무 높이 책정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제 이걸 받아들, 받아주지 않은 거예요, 보면은.
아. 그러면 또 요즘으로 따지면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가 화폐 가치를 좀 낮추거나 아니면 시장에서 자체적으로 비율이 조정돼서 이제 유통될 수 있도록 그냥 놔두면 될 수도 있었는데 조선 전기에는 사실 이렇게 하기에도 또 다른 문제가 있었어요.
네. 네. <gasps> 또 어떤 역사적인 사건이 터졌나?
아, 그거보다는 화폐량 자체가 너무 적었어요.
네. 아.
시중에서 필요한 만큼의 동전을 만들어내서 이걸 사람들이 쓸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돈 구경하기 힘들었던 거죠, 보면은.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가치도 애매하고 이 구경하기도 힘든 동전 또는 지폐보다는 그냥 옛날부터 쓰던 이제 쌀이나 면포 이런 걸 주고받는 게 더 편하고 안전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돈이 사용이 안 됐습니다.
음. 아. 자, 종이돈도 나왔었는데 실패했고 동전도 나름 나왔는데 실패했단 말이죠.
예.
그런데 숙종 때 다시 이렇게 화폐를 만든 것, 또 동전의 형태로 만든 걸 보면 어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다는 얘긴데 이런 상황은 언제부터 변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화폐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은 계속했지만 본격적으로 유통이 된 거는 이제 임진왜란 이후다라고 이제 보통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음. 네.
왜냐하면 이제 명나라가 원군을 보내면서 여러 가지 물자를 이제 구입하기 위해서 뭐 이것저것 다 들고 갈 거 없어. 그냥 너희는 은덩어리를 들고 가.
음.
어, 그러면 그걸로 바꿔서 사면 되지 라고 해서 조선에 왔는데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명나라는 십육 세기 이후에 이제 은을 기반으로 하는 화폐 체계를 이제 구축한 상태였죠. 뭐 일, 그렇죠.
우리 예전에 한번 했었죠.
일조 편법 뭐 이런 걸 만들었었죠.
네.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남미의 은광이 뭐 큰 기여를 했다 이런 이야기도 이제 제가 했었는데 기억하시죠?
음. 야, 그러면 이게 지금 그때하고 지금 이 시기가 딱 일직선으로 맞아떨어지는 시기군요.
예, 맞습니다.
어. 그런데 가지고 온 은화들이 왜 뭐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조선에 와 보니까 은으로 살 물건이 없는 거예요. 다들 현물로 바꾸는 거에만 익숙하다 보니까 은화를 받고 이 쌀을 내준다?
어.
이 쌀을 은화로 바꾸면 도대체 얼마를 내가 받아야 되나? 이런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뢰를 안 하는 거죠. 내가 쌀은 이만큼이나 주는데 요만큼 은, 주, 은 주는 거야? 이게 가치가 그만큼 있는 거야?
음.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명나라 원군들은 와가지고 필요한 식량 등 막대한 물자를 중국에서부터 직접 사람을 동원해서 결국은 이제 실어 나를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명나라는 조선에 대해서 야, 너희들은 왜 아직 화폐도 없냐? 어, 있으면 제대로 좀 유통 좀 시켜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됐던 거죠.
음. 그런 가치를 책정하기가 더 편리해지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조선이 화폐를 그래서 발행을 하기 시작했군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 이제 천육백삼 년 이제 동전을 발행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이제 실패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당시 구리는 대부분 일본에서 들어왔는데 임진왜란 끝났으니까 이제 전-, 전쟁 때문에 교역이 이제 단절된 시기니까 동전을 만들 구리가 이제 넉넉치 않았던 거죠.
음. 구리도 별로 없고 그동안에 만들었던 동전들은 다 하나같이 실패하고 그러면 언제 어떻게 이렇게 상평통보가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예요?
어, 여기서 다시 우리가 이제 국사 시간에 배우던, 어, 단어가 등장합니다.
네.
대동법이라는.
대동법!
예.
주관식 문제로 많이 나왔던.
<laughs> 잘 아시겠지만 이제 대동법은 이제 직접 특산물을 바치도록 하는 공납 제도를 폐지하고 이제 쌀로 대신 내도록 하는 거였죠.
<laughs> 네. 네.
어, 복잡하게 니들 일부러 뭐 과일 따고 무슨 예 하지 말고 그냥 다 쌀로 내라라고 했던 거죠.
음, 뭐 조기 올리고 이러지 말고. 네.
그래서 쌀이 중심이 되는 체제를 만든 것은 좋았는데 이 쌀로 다 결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드디어 국가적으로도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알게 된 거죠.
아, 보관도 힘들고.
왜냐하면 무게, 무게와 부피 때문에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네. 음. 그러면 '아, 이거 진짜 불편하구나.' 그래서 화폐의 중요성을 더 느끼게 된 거군요.
예, 대동법을 만들었던 이제 김육이라고 하는, 어, 이분은 이제 대동법을 실시하는 걸 강력하게 주장하면서 대동법을 실시할 때는 당연히 화폐도 같이 만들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어요. 근데 때마침 이제 일본과의 국교가 이제 기유약조를 체결하면서 이제 정상화됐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구리와 은을 이제 도입할 수 있게 됐던 거죠.
네. 음.
그래서 이제 남부 지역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수입된 은이 이제 화폐 역할을, 어, 대체하기도 했습니다만, 뭐 이러한 이제 은을 가지고 화폐를, 어, 대신하는 역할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결국 시간이 더 지나서 숙종 때가 돼서야 상평통보가 만들어지면서 유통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아까부터 계속 궁금했던 게 뭐였냐면 어쨌든 상평통보도 동전의 형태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왜 앞에 화폐들은 다 실패를 했는데 상평통보는 어떻게 이렇게 실패를 안 하고 쭉 좀 널리 많이 사용이 됐을까요?
네. 과거의 실패를 이제 연구를 한 거죠.
음.
그래서 구리로 만든 동전의 가치를 이제 시장에서 거래되는 이 정도 동전의 무게면 이제 쌀 또는 면포하고 어느 정도로 교환되는지를 파악을 해서 그거와 유사하게 조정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아, 그래, 이 무게 정도의 구리면 어, 이 정도 쌀하고 바꿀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음. 음.
여기에 더해 더 중요한 거는 이제 관리들한테 주던 녹봉, 월급을 이제 쌀이 아니고 이제 상평통보로 이제 지급을 해주고요.
아.
그 다음에 세금도 이제 전부 다는 아니지만 일부 세금은 상평통보로 이제 납부를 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제 신뢰도를 높인 거죠. 국가적으로도 주, 줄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는. 그리고 이제 때마침 일본은 이제 해외로 나가는 이제 은을 이제 규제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일본도 너무 많이 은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은이 힘들다.
네. 네.
근데 이제 당시 일본은 조선에서 이제 인삼을 되게 원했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한테 인삼을 수출하고 은을 아니고 동전을 받아 구리로 받아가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구리 공급이 이때부터 대폭적으로 늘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상평통보는 이제 대량으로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거죠.
음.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네요. 왜냐하면 물물경제에서 화폐경제로 넘어가는, 본격적으로 넘어가는 그 시기였으니까요.
예. 예. 아, 그래서 이게 본격적으로 전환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참 좋은데 <laughs> 계속 우여곡절이 좀 많았습니다.
한숨 쉬지 마세요. 한숨 금지. <laughs> 우여곡절이 또 많았어요?
예.
자, 그러면 또 시기를 보니까 보내드릴 시간인데 우여곡절은 다음 주에 해주셔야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알겠습니다.